때려. 가. 사이드. 마무리해봐.
몸이 이렇게 꺾이는
벗겨, 영아, 벗겨, 벗겨. 기다려, 기다려.
아이스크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 나성이 와.
얘들아! 야, 성일로 좋았다. 야야, 집중해야 돼. 집중.
볼 봐, 볼 봐. 뒤에 오잖아. 뒤에 오잖아.
얘들아, 안 먹히는 게 제일 좋다.
야, 준민이!
그래.
나이스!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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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가지마, 내려, 내려, 내려. 수비에 내려. 기다려, 기다려. 안 가도 돼. 흘리지 마. 기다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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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준민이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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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중요야, 니 뒤에 있어. 킵, 킵, 킵.
캡, 캡, 캡!
그 키퍼 형광색 조끼 있을게요. 이거 주황색, 주황색. 아, 주황색.
이거. 색깔이.
잠깐 멈춰주십니까? 멈춰주십니까? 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이거.
근데 상대 골키도 주황색이야.
예범아, 너 주지 말고 앞으로 던져버려. 멀리 던져버려. 주지 마. 어.
응이라는 거 같잖아. 응이라는 거. 어?
기다려, 기다려. 사람 봐, 사람 봐. 아, 덤벼, 덤벼.
야, 가자, 가자, 슛! 오!
아, 나이스. 저기 게임 하는 거야.
아야, 나중에 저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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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돼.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 아, 그렇지.
저 옵사이드 아니냐, 저거?
됐어, 됐어.
야, 근데 있잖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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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너가 잘하는 거지 쟤가 못하는 게 아니야.
됐어.
아니야. 네가 잘해가지고 쟤네가 못해 보이는 거야.
어, 해, 해. 이어서 해.
야, 성일 좋다!
반대, 반대. 아이고, 미끄럽다. 아, 괜찮아. 내려, 내려. 준민아, 내려. 내려. 수비하면 돼.
야, 준민! 너 치다라면 쟤 못 잡아!
야, 준민이 너 치다라면 애들 못 잡는다니까.
준민아! 너 치다라면 쟤네들 못 잡아!
야, 준민아, 너 하고 싶은 거 해봐. 해봐.
니 6초잖아.
사이드 야, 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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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라.
야! 한 명 내려!
한 명 내려야 돼.
야, 성희야!
야, 성희야, 너 내려.
내려!
한명 내려있어. 영환아, 올려.
상해, 상해, 이쪽! 상해야!
아이고.
야야, 성이야.
아, 미끄럽다. 여기 미끄러워, 여기?
야, 여기 살짝 미끄러워.
어?
야, 운동하면 너무 미끄럽겠는데?
얘네 이거 어떻게 해?
반대 뛰어줘, 반대 뛰어주고. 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야, 안 돼! 나이스!
야!
영우!
바짝 가, 갈 때, 바짝 가. 바짝 가, 갈 때.
얘들아, 바짝 가고 다리만 뻗지 마. 그냥 같이 따라가.
야!
야, 사람 봐라, 사람 봐라.
골대 앞에 2명!
야야, 건어, 건어, 건어! 야, 성이야, 따라.
오케이.
야야, 건어!
야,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나이스!
오케이!
처리해.
야, 준민아, 가줘, 가줘!
처리해.
나이스!
오케이.
성이 달려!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성이 좋다!
승우야, 올리지 마. 다이아몬드 만들어.
야야, 뒤에, 뒤에!
성이야, 너가 6학년 주장이야, 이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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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 가, 가.
야, 준민아, 뛰어!
아니야.
오른발!
나이스! 야, 줘!
반대, 반대.
줘!
준민이 줘, 준민이 줘.
줘, 줘!
준민이 줘.
야, 준민아!
반대.
야!
야! 야, 미친 새끼야!
아,
야, 승부조작 아니야, 이 정도면?
야!
야, 뭐해? 야, 뭐하냐?
야, 괜찮아, 괜찮아. 하면 돼, 하면 돼. 내려.
근데 전개는 되게 좋았어. 야, 전개는 좋았는데, 와.
아니, 방대빵이었으면 시급했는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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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수비해. 민지, 민지야, 내려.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야, 민준아, 올라가!
야, 와!
와! 아, 그러지! 와!
성이 미쳤다.
야, 민준아, 봐, 봐! 나이스!
앞에 덤벼, 앞에 덤벼.
야!
앞에 덤벼.
민지 너.
오케이. 얘들아, 천천히 해.
민준이 준민이 그만. 나는 원래 있잖아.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20명 돼. 근데 이거 전국 대회를 위해서 2명 하는 거야.
그렇지.
이거 이기면 전국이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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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민준아!
그렇지.
성이 나이스. 야, 성이야. 너가 6학년 미래야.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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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민아, 밑, 뒤에, 뒤에 있잖아.
준민아 네 거야.
뒤에 봐. 그렇지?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와!
야, 준민아, 집중해.
올라와.
야, 여기 봐야지. 몸 돌려. 몸. 잘 막아. 아, 저로 가라. 야, 이거 축구 안 돼?
처리해, 처리해.
아이, 마 준비.
주민아 가줘, 주민아 가줘, 가줘.
나이스!
와,
얘들아 천천히 올려봐, 천천히 올려봐. 한 명 남고, 한 명 남아, 한 명 지켜. 한 명 지켜.
화장이 더 차갑다.
내려, 민준아 내려, 민준아 바꿔.
오케이!
가, 가, 주민 가, 주민 가, 주민 가, 주민 가, 주민 가.
오케이!
그렇지, 주민 가, 주민 가.
새끼 나 잡았다. 나 이렇게 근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가지고 오씨 오씨.
나이스! 야, 영우야!
나이스!
나이스!
이름 뭐라고? 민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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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집중!
민준아 반대 비었다.
야, 민주 뛰어!
먹어야 돼, 민준아 먹어야 돼.
영우야!
민준아 가, 가.
야, 가! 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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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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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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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미쳤다! 미쳤다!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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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야, 예범아, 몸 돌려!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차!
아니야, 처리해.
에이!
야야야 예범아!
민준아 올려, 민준아 올려, 민준아 올려.
던져, 던져!
야, 멀리 던져.
야, 준민이한테! 준민이!
그렇지. 민준아, 민준아, 가봐.
괜찮아 준민아!
야, 영우야, 영우야, 다시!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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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가, 가, 가! 야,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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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내려.
좋았어!
됐어.
야, 준민이 나오고 2분 들어가. 준민이 나와.
준비야 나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야, 나오면 들어가야 돼. 야, 좀 무식하게 할래? 나오면 들어가.
내 진짜 발가락
야, 뒤에 명 고쳐줘야지.
신발 벗으면 발가락 안 떨어져.
아이고, 미끄러졌다. 내려, 내려, 내려. 클리어.
나이스!
야, 라인 유지해, 라인 유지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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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 마!
야!
아니면 뒤에 비잖아.
잡고 던져!
가지마.
던져!
던져!
야, 야, 배운 대로 써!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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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사람 봐, 사람 봐. 됐어. 가, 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렇지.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라인 올려.
야, 영웅 나오고 훈이 한 들어가. 영웅 나와.
영우 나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태클!
예범이고!
뒤로 뒤로 뒤로.
야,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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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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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야, 내려. 됐어, 됐어. 안 가도 돼. 여기 한 명 지켜. 지켜, 지켜. 이거 가야지, 이거 가야지. 그래.
나성이 나와. 동주.
공주. 야, 완전히 나가면, 나가면. 어. 공주 들어가, 빨리 들어가. 버려. 예원아, 예원아, 예원이 거야. 가운데면 곱해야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1번 어디가. 가운데 곱해야지, 어디가.
라인 잘 맞춰. 올려 올려 올려. 라인 잘 맞춰.
야, 라인, 라인, 너 라인. 교체하자. 교체하자.
야, 성준이 나가고 야.
이거나 해. 아, 공주 해봐. 내려.
아, 종현이 진짜 이거야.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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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종현, 애들 나오라 그러잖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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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라인으로 들어와야 돼. 라인으로 들어와야 돼.
빨리 나와, 예원 빨리 나와.
어, 라인으로 들어와야 돼.
아유, 힘들다.
앉아서 봐, 앉아서 봐. 우리 아까 포지션이 무너졌어.
자, 선수 이쪽으로 올게요. 선수 올게요.